자, 우리 이번 이천이십오 년 삼월 모의고사 고이 이십일 번이고요. 자, summary 먼저 보면 채소 수확의 극대화를 위해서 채소 수확의 극대화를 위해 가정용 정원의 생태계가 인간의 개입으로 인해서 불안정한 상태를 유지한다. 자, 왜냐면 이 우리 가정용 정원의 목표는 수확을 극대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채소 생산을 극대화하려고 개입하기 때문에 불안정한 상태를 유지하고 이후에 만약에 어, 재배자가 개입을 멈추게 되면 자연이 더 안정된 상태로 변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자, 그래서 주제는 채소 수확량의 극대화, maximization. 바로 인간이 만든 불안정한 생태계의 산물이다. 자, 영어는 이거예요. Maximized vegetable yield, a product of a human-made unstable ecosystem. 그렇죠. 불안정한 ecosystem이다. 자, product 하면 얘들아 산물이라는 뜻도 있죠. 어, 산물. 자, 바로 갑시다. The concept of ecosystem state. 자, 생태계 상태라는 그러한 개념이, 자, 개념이 주어고요. Should be familiar to anyone. 자, 누구에게나 익숙할 거야. With a home vegetable garden. 그렇죠. 집에 가정용 텃밭이 있는 누구라면 이 생태계 상태가 익숙할 거래요. 자, 갑시다. The garden is small ecosystem. 자, 텃밭도 작은 생태계다. 왜냐면 그 안에 뭐 채소나 과일 이런 게 살잖아요. That the grower attempts to keep. 자, 유지하려고 애쓰는 생태계라는 거죠. In a specific state. 그렇죠. 특정한 상태를. Namely, 자, 그런데 그 특정한 상태가 바로 뭐냐면 바로 나오죠. The maximization of fruit and vegetable production. 자, 극대화인데 과일과 채소 생산의 극대화. 이게 지금 우리 재배자가 원하는 특정한 상태가 되겠죠. 괜찮나요? 갑시다. To achieve this. 자, 이것을 이루기 위해, 달성하기 위해 the grower is almost always. 자, 거의 항상 intervening, 개입을 하게 돼요. 어디에 개입을 한다? In the dynamics of the ecosystem. 그 생태계의 역학에 개입을 한대요. 갑시다. 어떻게 개입하는지 예시가 지금 총 세 개로 나올 거예요. They remove unwanted plants. 자, 원치 않는 식물. 뭐 예를 들어 잡초 같은 거를 뽑겠죠. That begin to grow. 자, 자라기 시작하는 주어가 없는 주격 관대고요. And perhaps 그리고 어쩌면 spray. 스프레이를 뿌린다. Insecticides. 살충제를 뿌린다. And fence off the patch. 자, 우리 patch라고 하면 밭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밭에 울타리를 칠 수도 있다. To stop insects and other animals. 그렇죠. 다른 곤충들이 뭐 하는 걸. From consuming the vegetables. 그 채소를 먹는 것을 막기 위해. 자, 우리 stop A from B 하면 이 자리에 keep 같은 거 아니면은 prevent, ban 다 와도 괜찮죠. 갑시다. 자, 어쨌든 인간이 지금 개입하고 있는 거예요. 자, since maximization vegetable growth, maximizing이네요. 자, 우리 여기 동명사 주어가 나왔으니까 단수 취급해야 되고요. 채소의 성장을 극대화하는 것이 in an inherently unstable state. 자, 이게 바로 본질적으로는 불안정한 상태다라고 나와 있죠. 왜? 인간이 개입했기 때문에 생태계 입장에서는 불안정한 거죠. For the ecosystem, 생태계에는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the grower is effectively, 자, 사실상 keeping the ball on a slope. 자, 그 공을요.
경사면 위에서 잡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자, 우리 경사면 위에 있는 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들아. 이 공은 원래는 어디로 흘러가야 되겠어요? 아래쪽으로 흘러가야 되죠. 그런데 이거를 이 사람이 잡고 있는 거라고, 얘들아. 알겠죠? 그럼 어떤 상태겠어요? 불안정한 상태죠. 이게 의미하는 거야, 얘들아. 불안정하다는 거야. 자, 답이 뭐였을 거냐면 maintaining an unstable ecosystem for high vegetable yield. 자, 우리 yield 다음에 생산량이라는 뜻도 있죠. 높은 vegetable 생산량을 위해서 불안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 얘가 답이 될 거예요. 갑시다. If the grower stops intervening. 만약에 재배자가 개입하는 걸 멈춘다면. 자, 우리 stops to V 하면은 뜻이 다르게 돼버려요. 개입하기 위해 멈추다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된다. Even for a day. 자, 하루만이라도 개입을 하지 않는다면 the ecosystem, 그 생태계죠. That small patch of ground. 그 작은 땅의 밭이, 자, 우리 작은 밭이라고 한 건 아까 가정용 정원 뭐 이런 얘기하고 있잖아요. Will naturally begin to shift. 어디 쪽으로 변화한대요? To more stable state. 그렇죠. 더 안정된 상태가 될 거다. Vegetables may still grow. 자, 채소, 채소가 여전히 자랄 수 있다. 그러나 yield will almost certainly. 자, 그 수확량이 거의 틀림없이 뭐 할 거래요? 자, 수확량은 적어지겠죠. 왜? 원래는 채소의 극대화를 위해서 불안정한 상태를 유지했으니까 이제는 안정이 됐으니까 생산량이 좀 줄겠죠. As other plants, 자, 다른 식물이 뭐 하면서 crowd out the vegetables. 얘들아, crowd out 밀어내다라는 뜻이에요. 그 채소를 밀어내고 and wildlife consume the produce. 야생동물이 그 작물을 먹기 때문에 그 수확량은 줄 거야. 그러나 이게 생태계에서는 안정된다라는 뜻이에요, 얘들아. 괜찮나요? 자, 정리하고 넘어갑시다.